자, 나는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다윗이 골리앗 앞에 나갈 때 그때의 사건과 엘리야가 아합에게 나갔을 때와 지금 우리 한국교회에서 처해져 있는 이 모든 불미스러운 일들이 어쩌면 이렇게 100% 맞을까? 믿으십니까? 이해가 갑니까? 자, 무슨 말이냐? 오늘 본문에 나왔지만, 자, 다윗 때 이 블레셋 사람이 하나님을 모욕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군대를 멸시하는 거예요. 보통 일이 아니죠. 하나님을 모욕했어요. 지금 모욕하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예요. 자, 엘리야 시대 때는 하나님을 섬겨야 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사랑해야 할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게 웬일입니까? 뭐 하고 있었어요? 뭐 하고 있었어요? 아, 참. 이 바알에게 가서 절을 하고 무릎을 꿇고 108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 시대 때는 다윗의 시대 때하고 똑같고요, 엘리야 시대 때하고 두 가지 사건이 아주 동일합니다. 자, 우리가 뭐 그동안 잘 알고 있는 사실이에요, 사건이에요. 자, 종교 통합. 종교 통합. 하나가 되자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하고 우상하고 하나가 되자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만 섬길 것이 아니라 바알도 좀 섬기자는 거예요. 믿어져요? 예. 그러니까 둘 다 섬기자는 거예요. 이게 종교 통합이에요. 잘 들으세요. 이게 종교 통합이에요. 하나님을 섬길 것만 아니라 하나님만 하나님이 아니시다. 바알도 하나님이다 이거죠. 우상을 섬겨도 괜찮다 이거죠. 어? 그러니까 모든 종교가 하나가 되자. 이게 종교 통합 아닙니까? 그러니까 엘리야 시대 때도 이렇게 된 거예요.
자, 고린도후서 6장 16절 보면 우리 주님 말씀하셨죠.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과는 절대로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가 될 수가 없다. 하나가 될 수가 없다. 있을 수가 없다. 있어서도 안 된다. 하려고 해서도 안 된다. 할렐루야. 안 된다. 나하고 우상하고 어떻게 하나가 되냐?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을 섬기는 거 어떻게 하나가 되냐? 요한일서 5장 21절을 보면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서 멀리해라. 잘 들으세요. 잘 들으시라고. 항상 아는 설교라고 해서 그냥 지나쳐버리지 말고 지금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건가 보세요. 응? 우리는 주님을 기다리고 있는 성도들이거든요. 맞죠? 예. 그리고 우리는 정말 우리 주님 오실 때에 주님 앞에 믿음의 사람이라고 인정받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라고 인정을 받으려면 믿음의 정결을 지켜야 돼요. 맞죠? 그러니까 우리 시대가 지금 이렇다고 거듭 말씀드리는 게 그거예요. 자, 우상하게 우상을 섬기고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 어떻게 믿음의 정결을 지켰다고 볼 수가 있어요? 맞죠? 이미 그들의 믿음은 파산됐어요. 디모데 전후에 나오는 벌써 그들의 믿음은 무너졌고요. 이 그들의 믿음은 벌써 파산이 됐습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 우상을 섬기는 자들로 하나님의 단을 더럽혔죠. 맞죠? 에스겔 5장 11절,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미운 물건, 우상이죠? 미운 물건과 모든 가증한 것들로 내 성소를 더럽혔은즉 나도 너를 아껴보지 않고 긍휼을 베풀지 않고 내가 너를 미약하게 하리라. 하나님의 단, 하나님이 계시는 성전이죠. 여기 다른 걸 세울 수가 없죠. 다른 걸 세워서도 안 되지요. 수십 번 난 설교를 통해서 강조했죠. 여기는 주님이 계시는 곳이고, 여기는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고, 여기는 하나님의 생명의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지금 목탁 소리가 들리고 찬양을 부르고 진리의 생명의 말씀을 증거해야 할 하나님의 단이 더럽히고 무너지고 여기에 찬불가가 불려지고 있잖아요.
보세요, 여러분. 엘리야 시대 때가 이랬단 말이에요. 아주 또 안타까운 것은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을 섬기면 바알이 구원해 줄 줄 알았어요. 바알이 삼신인 줄 알았어요. 지금 보세요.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 그러니까 이거는 하나님을 모욕하고, 믿어져요? 이거 하나님 모욕하는 거 아닙니까? 자, 사도행전 16장 30절을 보면 주 예수를 믿으라. 누구를 믿어요? 그렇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그러니까 예수님 외에는 구원을 얻을 자가 없는 거죠. 그래서 사도행전 4장 12절을 보면 천하 인간에 다른 이름으로서는 구원받을 이름이 없다. 아주 하나님의 못을 딱 박아 놓으셨어요. 예수 외에는, 예수님 외에는, 하나님 외에는, 하나님 아들 외에는 어떠한 천하의 어떤 종교도 어떠한 사람의 이름으로도 너의 영혼을 구원시켜 줄 자는 없다. 근데 성경에 이렇게 분명히 기록이 돼 있는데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고 한다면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모욕하는 거 아니냐 이거죠. 하나님을 모욕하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거 아니냐. 당신 외에도 구원이 있다 이거 아니에요? 아, 얼마나 하나님의 주님이 들으실 때 얼마나 경노하실 일입니까? 당신 아니더라도, 하나님 아니더라도, 예수님 아니더라도 구원이 있다 이거 아니에요? 믿어져요? 이해가 가요? 하나님께서 이걸 들으시고 얼마나 분노하시겠어요? 다시 말하지만 이게 하나님을 모욕하는 겁니다. 믿어져요? 블레셋 사람이 하나님을 모욕했잖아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고 멸시했잖아요. 어쩌면 이렇게 똑같으냐고요. 어쩌면. 예? 엘리야 시대 때 하나님의 백성이 이랬어요. 글쎄, 하나님의 백성이, 다른 백성이 이렇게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을 최고로 높이고 하나님을 최고로 신뢰하고 섬기고 영광 돌려야 할 하나님의 친백성이 이런 짓들을 했다니까요. 글쎄. 자, 이 다윗 시대 때 이렇게 하나님을 모욕하고, 하나님이 지금 블레셋 사람들한테 모욕을 당하고 계시죠? 예? 어떻게 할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할 거야? 보고 있을 거야? 그냥 듣고만 있을 거야? 어쩔 거야? 다윗의 형도 비굴한 자, 사울도 비겁한 자, 한국 교회에 다윗의 형처럼 사울처럼 비겁하고 비굴한 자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지금은 우리 하나님은 모욕을 당하고 계시단 말이에요. 지금 우리 예수님 멸시와 천대를 받고 있단 말이에요. 저들에게. 그러면 보고만 있으면 안 되죠. 뭔가 울분이 터져 나와야죠. 다윗은 사울이 준 투구도 칼도 갑옷도 다 벗어버렸어요. 무슨 뜻인 줄 알지요? 이거 입고 갔으면 다윗 죽었어요. 다윗이 골리앗 앞에 나가죠. 믿어져요? 돌 5덩어리 5개. 골리앗 앞에 나갈 적에 이런 말을 하지요. 너는 칼과 창과 검을 가지고 나한테 나오지만, 믿어져요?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능력을 가지고 너한테 나간다. 아, 대단한 거 아닙니까? 정말 대단한 사람이요. 2m 93짜리인데 한번 상상을 한번 했어요. 게임이 되겠어요, 그게. 다윗은 골리앗 앞에 나가서 물맷돌 하나로 골리앗을 그냥 쓰러뜨리죠. 아멘. 예. 여기에 하나님의 능력이, 돌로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가 생각할 적에는 길바닥에 굴러다니는 돌 같지만 그 돌 속에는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이 임했고요. 그래서 성경을 보게 되면 다윗의 손에는 칼과 창이 없었더라. 돌 하나로. 그럼 이 돌이 어떤 돌이었냐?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모세가 가지고 있던 마른 막대기가 어떤 막대기였느냐? 비록 아무 쓸모없는 화목과 같은 막대기였지만 그 막대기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 믿어져요? 다윗이 가지고 있는 돌 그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 어떠한 것도 이길 수가 없죠. 자, 그러면 골리앗 앞에 나가려면, 아합에게 나가려면 어떤 사람이, 어떤 믿음의 사람이 골리앗 앞에 아합에게 나갈 수 있느냐? 내가 생각하면 제일 첫째, 그 골리앗 앞에 나가려면 뭐 키가 크고 뭐 칼을 갖고 창을 갖고 뭐 수류탄을 갖고 뭐 이게 문제가 아니라 제일 첫째, 골리앗 앞에 나가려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의 마음이 불같이 일어나야 돼. 믿어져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반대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아무리 뒤에서 나가라고 해도 나갈 수가 없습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을 적에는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죽음을 초월합니다. 믿어주면 아멘하세요. 주님을 사랑하는 그 뜨거운 사랑이 불같이 일어난 자들에게는 죽음이라는 것을 초월합니다. 다니엘을 보세요. 세 친구를 보세요. 그들은 죽음을 초월했습니다. 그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명예와 권세와 부를 원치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했기에, 다윗이 사랑하는 하나님의 모욕을 당하고 있기에 다윗은 골리앗 앞에 나간 거예요.
아무리 칼 잘 쓰고 검을 잘 쓰고 싸움을 잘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튀어나갈 거 아닙니까? 맞아요, 안 맞아요? 지금 하나님의 모욕을 당하고 계세요. 주님이 멸시와 무시를 당하고 계세요. 하나님의 단이 망가질 대로 망가지고 더러울 대로 더러워지고 있어요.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주의 종들이라면, 하나님을 다윗처럼 뜨겁게 사랑한다면 외쳐야죠. 가야죠. 맞아요? 당신이 말하는 건 진리가 아니라고. 당신이 말하는 건 양떼들을 죽이는 일이라고. 당신이 하는 일은 하나님을 모욕하는 일이라고. 골리앗, 블레셋 사람처럼. 아멘. 목사님이 하는 일은 지금 엘리야 시대 때, 또 다윗 시대 때 하나님을 모욕하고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 같이 당신은 지금 하나님을 무시하고 멸시하고 있다고 외쳐줘야죠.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사랑하는 마음이 있을 때에 죽음도 초월하고 명예, 권세, 부와 영화도 초월할 수 있는 거지. 맞죠? 맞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니까 세상 걸 사랑하게 되지 않습니까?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엘리야를 봅시다. 이 하나님을 섬겨야 할 하나님의 백성들이 글쎄 이게 말이 됩니까? 글쎄.
지금 우리 한국교회에서 일어난 일을 내가 잠깐 몇 개 이야기했어요. 종교 통합, 타 종교에도 구원이, 이거는 정말 정말 하나님을, 이건 뭐 모욕이라기보다 무시한 거야. 당신 하나님 아니야. 당신 아니더라도 구원받을 수 있어. 이거 아닙니까? 얼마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무시한 건가, 하나님을, 주님을. 예? 이거는 보통 일이 아닙니다, 정말. 그러니까 봉독을, 아까 봉독을 보면 엘리야가 그랬어요. 오늘 내가 아합에게 보이리라. 아까 읽었죠? 이것도 무슨 뜻이에요? 내가 오늘 아합에게 가리라 이 뜻이에요. 그 아합에게 가요. 여기서 이제 말다툼이 벌어져요, 처음에는. 자, 그러면 좋다. 우리 갈멜산에 가자. 아멘. 자, 얼마나 멋있는 사람이에요. 당신이 섬기는 바알은 거짓신, 거기는 생명이 없어. 거기는 진리가 아니야. 하나님의 백성들을 멸망으로 끌고 가지 마. 정 당신이 내 말을 안 믿어진다면 하나님 신이 참신인지 바알이 참신인지 우리 갈멜산에 올라가서 하자. 지금 한국 교회에 필요한 주의 종들은 내가 생각할 때에 다윗과 같은, 엘리야와 같은, 그러면 엘리야는 아합에게 나간 이유가 뭐냐? 하나님의 백성들의 구원을 생각했어요. 아멘. 자, 바알에게 무릎을 꿇으면 멸망할 텐데, 바알을 섬기면 멸망할 텐데, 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지하고 몽매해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에게 절하고 있으니 저들의 영혼들은 필경에 가서는 하나님 앞에 멸망을 당하고 저주를 받을 거다, 이런 생각을 엘리야가 했을 때 가슴이 아팠던 거예요. 야, 나만이라도 나가자. 나만이라도 나가서 하나님의 참신이라는 걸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알려야 되겠다. 내 하나 죽을지라도. 엘리야가 아합에게 나갔을 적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혼을 사랑했어요. 아무도 입을 열지 않았어요. 어떤 사람도 아합에게 나가려고 하지들을 않았어요.
엘리야가 갈멜산에 올라갈 적엔 바알을 섬기는 선지자 450, 아세라 선지자 400, 그 외에 응원하는 자들을 통해서 수천 명, 수만 명이 될 겁니다. 엘리야는 갈멜산에 혼자 올라가. 아멘. 마귀들과 싸우기 시작하지요. 여기 우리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의 간절한 눈물의 기도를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불을 내려 고랑에 있는 물까지 다 핥아버리고 엘리야가 바알을 섬기는 자들을 다 쳐 죽였습니다. 자, 바알이 참신이라고 바알을 섬겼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약에 엘리야가 갈멜산에 올라가 하나님이 참신이라는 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리지 않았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알이 하나님인 줄 알고 섬겼겠죠. 얼마나 중요한 일이에요. 그렇죠? 엘리야가 갈멜산에 혼자 올라가 참신과 거짓신을 싹 갈랐습니다. 종교 통합을 부르짖는 것은 거짓신이야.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는 거 거짓 목자야. 싹 갈라졌어요. 싹 갈라졌어. 이 갈라지는 역사가 지금 일어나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엘리야와 같은 주의 종이 우리 한국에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안 나오면 우상을 섬기는 자들은 계속 우상을 섬기겠죠. 다윗 하나로 통해서 블레셋 사람들 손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해 냈고요. 엘리야 하나로 통해서 우상하게 섬기고 우상하게 절했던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냈고요. 그들에게 참신이 어떤 분이라는 걸 엘리야를 통해서 확실하고 분명하게 그들에게 알려주었어요.
자, 한 사람을 더 소개를 좀 하자면 유다인들이 진멸 직전에 있었어요. 이들을 구원할 방법이 없어요. 그 억울함을 왕에게 가서 전달해야 될 텐데 그때의 법은 왕이 불러야 왕 앞에 나갑니다. 왕이 부르기 전에 왕 앞에 나가면 죽습니다. 큰일 났어요. 이제 시간을 다투고 있어요. 모든 계획은 다 짜졌어요. 다 진멸하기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에스더의 삼촌 모르드개가 이걸 알았습니다. 사람을 시켜서 에스더에게 알렸습니다. 네가 만약에 이 백성을 구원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누구를 통해서든지 이 백성을 구원하실 거다. 어쩔래? 이 통보를 받은 에스더 전합니다. 삼촌, 나가겠습니다. 나도 금식을 할 테니 이 백성들도 나를 위해서 금식을 하게 해주소. 금식을 하고 에스더가 왕에게 나가면서 죽으면 죽으리라. 왜 에스더가 왕에게 나갔을까요? 백성을 살려야 돼요. 할렐루야. 왜 에스더가 왕에게 왜 나갔을까요? 백성을 살려야 되겠기에. 이 설교를 들으시는 한국교회 주의 종들 목사님들이요, 우리는 사망으로 지금 끌려가는, 곁길로 끌려가는, 비진리로 끌려가는, 바람 잡는 들에게 끌려가는, 미혹당하는 당은 우리 한국교회 양떼들을 살리기 위해서 일어서십시오. 나가야 됩니다. 외쳐야 됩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에스더 하나가 왕에게 나가 죽을 줄 알았더니, 믿어져요? 하나님께서 왕의 생각과 왕의 마음을 딱 주관하셔서 네가 원하는 게 뭐냐? 이 땅의 절반이라도 내가 너에게 주겠다. 이렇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세요. 이렇게 기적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와 역사를 보란 말입니다. 다윗이 얘기했습니다. 너는 칼과 창과 검이 있지만 나는 아무것도 백도 없다. 돈도 없다. 교회도 연약하다. 성도도 없다. 그러나 딱 하나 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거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거.
주의 종들이여, 일어나십시오. 그리고 나가십시오. 골리앗 앞에도 나가고 아합에도 나가고 왕에게도 나가십시오. 나가는 주의 종에게는 우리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실 것이고, 나가는 주의 종에게 하나님 그 입을 주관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말씀 능력이 되게 하실 거고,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실 거고, 마지막 때에 이렇게 외치는 주의 종들은 예수님 만날 때에, 하나님 만날 때에 최고의 대우를 우리 하나님께서 목사님들에게 해주실 겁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때는 다윗과 같이, 다윗 때와 같이, 엘리야 때와 같이 하나님이 모욕을 당하고 계세요. 하나님이 무시를 당하고 계시단 말입니다. 예수님 외에는 구원 얻을 자가 없건만 일어나십시오. 나는 개척교회야. 나는 성도가 몇 명 없어. 우리 교회는 아무것도 없어. 좌절하고 낙심하지 마시고, 지금 말씀드린 대로 어린 목동이 골리앗 앞에 나갈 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능력을 가지고 나가노라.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믿으시고 기적을 믿으시고 하나님의 나와 함께함을 믿으시고, 여러분들 목사님들 있는 교회에서 종교 통합은 영혼 죽이는 거다. 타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는 걸 하나님을 멸시하는 거다. 목사님들이 있는 곳에서 최선을 다해 외쳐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곡하게 부탁합니다.